안녕하세요, 윤약사입니다. 오늘은 장을 살리는 여섯 가지 비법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비법입니다. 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한 음식을 드셔라. 어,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한 음식에는 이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뿐만 아니라 그들의 먹이인 프리바이오틱스와 대사산물, 포스트바이오틱스까지 함께 들어 있습니다. 요거트, 된장, 청국장, 그리고 나토, 김치나 피클 같은 발효 음식들을 드시게 되면 장에 굉장히 유익합니다. 두 번째 비법입니다. 저탄고지, 탄수화물을 줄이고 유익한 지방산을 많이 드셔라. 어, 밀가루나 설탕 같은 단당류들을 드시게 되면 비만균이라든지 우리 몸에 유해한 유해균들이 늘어나게 됩니다. 따라서 탄수화물은 줄이시는 게 좋고요. 오메가쓰리와 같은 유익한 지방산은 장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야채, 채소, 버섯, 그리고 올리브유, 코코넛, 아보카도와 같이 유익한 지방산이 풍부한 것들은 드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비법, 차 종류를 드시면 좋습니다. 녹차와 원두커피 같은 이 차류에는 플라보노이드와 같은 강력한 폴리페놀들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폴리페놀들은 장내 균총에 다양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죠. 따라서 녹차와 원두커피 그리고 블랙 초콜릿 같은 것들을 드시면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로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을 드셔라. 섬유질에는 프리바이오틱스, 우리 몸의 유익균들의 먹이가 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과나 마늘, 양파, 그리고 콩, 돼지감자와 같은 음식들을 드시면 장 건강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다섯 번째로 깨끗한 물을 드셔라. 하루에 이 리터 정도의 깨끗한 물을 드셔야 장 점막이 건강해지게 되고요. 이렇게 장 점막이 건강해져야 장내 유익균이 성장할 기반이 마련이 됩니다. 장에 유익할 뿐만 아니라 우리 건강의 기본이기도 하죠. 여섯 번째로 간헐적 단식을 하셔라. 장내 찌꺼기나 독소 같은 것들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음식물 섭취를 중단할 필요가 있습니다. 간헐적인 단식은 우리 장의 자정작용을 돕습니다. 자연적인 디톡스 효과가 있습니다. 장 점막 회복할 시간을 충분히 주기 위해서 간헐적 단식을 하셔야 합니다. 자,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탄수화물을 적게 드시고 유익한 지방산은 많이 드시는 게 좋습니다. 섬유질이 풍부한 야채, 채소, 그리고 프로바이오틱스와 포스트바이오틱스가 풍부한 발효 음식을 드시기 바라고요. 깨끗한 물은 하루 이 리터 이상, 차는 자유롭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간헐적인 단식을 통해서 우리 장이 회복할 시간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렇게 장을 살리는 여섯 가지 비법에 대해서 소개를 드려보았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